병한테 야 이거 일억에 칠십인데 일억에 칠십인데 어, 이억에 전세를 놓으신다고 한다. 요 호수 오백일 호 하나만큼은 이억에 전세를 놓으신다고 한다. 어, 싸고 드무니까 빨리 계약해라. 빨리 계약해라. 그래서 일억 원을 갑의 통장에 입금하죠. 그러고 계약했다고 하고 갑은 칠십만 원 들어오겠지 하고 생각한 거죠. 그 다음에 병이 이사 들어올 때, 병이 이사 들어올 때 뭐라고 합니까? 을이. 아, 갑이 저기 그 처. 갑이 뭐 잔금 치를 때는 나와야 되는데 보통 토요일, 일요일 날 이사 들어오잖아요. 아, 갑이 잔금 치를 때는 나와야 되는데 어, 원래는 어, 기세입자를 내보내죠. 동시에 내보내죠. 그러면 갑 통장에 넣다가 갑이 또 이체를 해야 되잖아요. 갑이 손수 나가는 사람한테. 근데 갑이 예식장 가서 이거 손수 이체 못한다. 그러니까 집에 있는 갑의 처, 집에 있는 갑의 처 통장으로 잔금을 입금해라. 일억을 입금해라. 아무 의심 없이 병은 갑의 첫 통장에 입금을 합니다. 이거를 열 건을 하면 십억, 스무 건을 하면 이십억이죠. 그러고 을이 도망갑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밝혀진 바에 의하면 이 여자는 갑의 처가 아니라 을의 애인이었더라. 그래서 둘이 함께 중국으로 도망간 사례. 이거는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신문에도 나오기도 하고 나오지도 않기도 하고. 그래서 실제로 어, 배우 김광규라는 분이 부동산 사기 경험을 고백했다. 뭐 해피투게더에 출연한 김광규는 과거 강북 북가좌동에 살았는데 아는 사람이 연예인은 강남에 살아야 한다며 강남 전세를 추천했다. 팔랑귀 사연을 털어놨는데 부동산 사장님이 이 사람 월세집을 전세로 소개한 거예요. 특히 천에 뭐 칠십을 갖다가 일억, 이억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전세금을 들고 도망갔다 이거죠. 도망갔다. 그래서 육 개월간 모르고 있었는데 집주인이 찾아와 월세를 왜 안 내느냐고 하더라 하고 설명했다. 이에 김광규는 삼 년간 재판을 했지만 어, 재판에서도 졌다는 거. 어, 본인 확인 절차를 거치지 제대로 하지 않았다. 그리고 전세금도 재판 비용으로 날렸다.
그래서 보살님께서 터가 안 맞는다고 서쪽으로 가라 해서 갔더니 사기를 당했다. 뭐 이런 식의 기사가 있습니다. 따라서 소유자 본인 확인을 철저해야 된다. 철저해야 된다. 소유자가 직접 나왔을 때도 소유자의 신분증을 확인해야 되겠죠. 직접 나왔을 때 등기부 등본과 비교를 하고 권리증 소지가 원칙이긴 합니다. 아, 권리증이 없는 경우는 재산세 납부 증명서에 이름이 있으니까 그거라도 확인하는 게 원칙이긴 하다. 판례상. 그 다음에 전세금의 입금은 반드시 소유자 계좌로 처가 아니라 소유자 계좌로 입금해야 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 요즘은 많이들 아시죠? 다가구 주택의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다. 그러면 선순위 세입자들이 많은 상태에서 후순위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현 임차인들의 현황을 계약서에 고지하라. 고지하지 않아서 나중에 부동산이 경매돼서 배당을 받지 못했을 때는 계약공인중개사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이러한 판례가 있잖아요. 아, 따라서 번잡스럽다 하더라도 임대차 계약서를 확인 후에 이런 것들을 정리해야 된다. 그 다음에 임대차와 관련되는 판례가 있는데 매매 시도 분명히 판례가 나온다면 그럴 것이다. 매매할 때도 현 임차인의 현황을 정리해서 고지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이 사기 방법, 처. 근데 중개보조원의 애인이었죠. 애인. 이런 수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의외로 이런 경우로 속을 많이 썩었다. 속을 너무 많이 썩다가 너무 많이 썩다가 그 다이어트 하시는 분도 봤어요. 말라요, 말라. 어우, 심각하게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는구나. 근데 적당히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럼 살이 쪄요. 살쪄요. 근데 이 적당히를 넘어가잖아요. 그럼 말라요. 말라. 그 정도로 속을 썩고 그러시더라고요. 별것도 아닌데. 그래서 현 임차인의 임대차 계약 기간 중에 예컨대 오백일 호 세입자가 있습니다. 오백일 호 세입자.
근데 중간에 빼달라는 거예요. 중간에 빼달라. 특히 뭐 지역적으로 말씀은 안 되겠지만 뭐 조망이 아주 좋은 데 있잖아요. 이런 데는 첩들이 많은데 정부가 보증금 삼억을 마련해 줬다. 아, 근데 첩들이 이걸 뺏으려고 일억에 월세로 가려고 어, 중간에 방 빼달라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중간에 방 빼달라 이거예요. 방 빼달라. 근데 중간에 방을 빼줬거든요. 아니 중간에 이사 간다고 해서 이사 간다고 해서 새로운 세입자를 드리는 계약도 하고 쥐한테 방 빼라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아니 나 이 년의 임대차 계약기간이 인정이 되는데 왜 중간에 방 빼야 됩니까? 방 뺄 의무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첩이. 그래서 계속 일주일 동안 너무너무 속 썩는 거죠. 이 집에 들어올 사람은 이미 맞춰져 있고 계약도 했는데 결국에는 본색을 드러내는 거죠. 이사비 삼천 달라고. 이렇게 고액의 이사비를 요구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입증의 문제인데 이거 어쩔 거냐? 그럼 명도소송 할 거냐? 그것도 어렵잖아요. 시간 걸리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런 양식을 갖자. 양식. 아니 중간에 방을 빼달라고 하네? 첩이? 그럼 여기에 사인해 주세요 그러는 거죠. 지장을 찍어, 찍어 주세요. 어, 의뢰서에. 뭐 별겁니까? 별겁니까? 어, 존속기간이 뭐 이렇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중도 해지 요청으로 어, 동의받아, 집주인 동의받아 어, 새로운 임차인을 어, 소개하는 업무를 위임한다. 지장 찍어라. 그래도 요거라도 있으면 그렇게까지 우기지는 않을 것이다. 삼천 달라고. 그래서 업무 처리할 때는 항시, 항시 서식을 갖추어서 업무를 처리하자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아니 이런 거 가지고도 속 썩는 경우가 꽤 있더라고요. 어, 매매시 기대출이 있어요. 기대출. 기대출이 조건이 안 좋아요. 그냥 매수인이 인수 안 합니다. 매수인이 인수 안 해. 근데 매도인이 뭐라고 그래요? 매도인이 아니 중도상환 수수료는 네가 내야 될 거 아니야. 네가 요구했으니까 하고 매수인에게 중도상환 수수료를 어, 전가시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는 그 건축 관련되는 일을 요즘은 주로 하는데요. 집을 짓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주변에 막 소고기 사들고 인사를 하죠. 정말 죄송합니다. 아, 건축을 좀 하는데 먼지 안 날리게 열심히 좀 하겠습니다. 아, 정말로 죄송합니다. 싹싹 빌고 다녀요. 죄인처럼. 죄인처럼. 와, 근데요, 이 사람은 뭐라고 안 하는데 여기 있는 사람이 와서 따지는데 어, 돈 내놓으라고. 그래서 먼지가 날아가나요? 아니면 소음이 들리나요? 아, 이런 분도 계시죠? 어, 근데 건축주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억울하고 기가 막힌 일이죠. 그 다음에 어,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북쪽이에요. 그럼 일조권에 뭐, 치, 뭐 길 건너인데, 그것도 육 미터 길 건너인데 어,